안녕하세요. 무지외반증 비수술 챌린지 12일차입니다. 그동안 따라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바른걸음연구소와 그리고 양주 아산 정형외과 도수센터장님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함께 문제를 해결해봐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발 마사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운발 크림을 듬뿍 손에 바르고 발 마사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에 듬뿍 발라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엄지발가락 튀어나온 이 부분을 누르시고 이렇게 엄지와 검지 사이를 넓혀주시면서 약간 밖으로 틀어주시고 살짝 내려주시고 이 상태로 이 부분 수축되어 있는 이 부분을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많이 수축되어 있습니다. 이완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마사지 해주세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저는 좀 많이 아픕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 부분을 잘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수센터에서는 저를 아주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잘 풀어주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도수치료를 함께 병행하는 것을 저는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자, 발바닥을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발가락을 이렇게 손으로 감싸서 당기신 다음에 여기 내재근 여기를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아픈 곳이 있으면 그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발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발바닥이 유연해야지 우리 발이 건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먹을 쥐고 여기 부분을 통해서 우리 발가락 이렇게 감싸서 당기고 발 뒤꿈치부터 천천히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더 잘 보이게 제가 몸을 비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사지 해주셔서 우리 발바닥이 더 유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발 뒤꿈치부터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지외반증이 점점 저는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저랑 같이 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발을 바꾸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오른발에도 고운발 크림을 듬뿍 바르고 마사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을 자, 여기 튀어나온 부분 누르고 발가락을 잡고 살짝 비틀면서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를 넓혀주시면서 여기 수축된 부분을 풀어주시는 마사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이사이에 인대들도 같이 해주시면 좋겠죠. 인대랑 힘줄을. 우리 몸에는, 우리 발에는 107개의 인대가 있다고 해요. 미세한 인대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인대들이 지금 수축되고 너무 수축된 부분은 풀어주고 너무 이완된 부분은 또 저희가 마사지 해줌으로 또 수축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축과 이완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른발은 정말 많이, 오른쪽 발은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발바닥 마사지 해줄 텐데 이렇게 감싸서 발가락을 당기신 다음에 요 부분 내재근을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혹시라도 아픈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더 집중해서 좀 마사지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조금 아프네요. 여러분들은 어디가 더 특별히 불편하신 데가 있나요? 그 불편한 부분을 더 많이 집중해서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주먹을 쥐고 왼쪽 발과 동일하게 발뒤꿈치부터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주먹을 쥐고 발뒤꿈치부터 마사지 해주시기를, 자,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마사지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발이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발바닥이 유연해야지 발이 건강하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발뒤꿈치부터 앞에까지 이렇게 마사지 해주세요. 정말 아프답니다. 여러분들은 아프지 않나요? 저는 많이 아픕니다. 여러분들의 증상은 어떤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함께 고민하면서 어려움들을 같이 풀어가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아이고 아픕니다. 이번에는 발가락 인지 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소티 깔창 위에 서서 오소티 깔창은 내 골반 넓이로 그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릎과 2지, 3지가 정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고무 밴드를 두 엄지발가락 사이에 연결해서 인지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을 먼저 들어 올리고 발가락을 쫙 펴고, 와, 발가락 펴지는 거 보이시나요? 와, 점점 잘 펴주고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다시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발가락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모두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10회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간격을 조금 더 넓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밴드를 당겨서 간격을 맞춰주고 그리고 2지, 3지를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발가락 인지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엄지발가락 먼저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먼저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쳐주고 쫙 펼쳐주고 공장 날개처럼 펼쳐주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쫙 발가락 사이사이를 벌리면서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엄지발가락 내리기 전에 발가락들을 쫙 펼쳐주고 펼쳐줍니다. 펼쳐줍니다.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발가락 모두 들고 발가락들을 펼쳐줍니다. 펼쳐줍니다. 여러분들 잘 펼쳐지나요? 펼쳐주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여러분들 어떠세요? 발가락 모두 들고 쫙 펼쳐주세요. 펼쳐주세요. 펼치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내리고 10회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종아리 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종아리에 뭉친 근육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폼 롤러를 오늘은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으로 비틀고 오른쪽으로 비틀고 왼쪽으로 비틀고 오른쪽으로 비틀고 비틀어서 이렇게 종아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이소나 홈플러스나 이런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종아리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종아리와 우리 발바닥까지 미세한 인대들이 많이 신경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종아리를 훈련해주고 있습니다. 종아리 풀어주는 거, 자, 이렇게 통통통통 튀겨도 보시고요. 통통통통 튀기기도 하고 또 내려서 발목도 통통통통 통통통통 이렇게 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종아리 푸는 게 이제 어느 정도 됐다면은 발바닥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무릎과 발은 일자로 11자로 만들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엉덩이를 들고 이렇게 롤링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롤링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무릎과 발은 11자가 되도록 그렇게 유지해 주시면 무릎을 붙이지 마시고 11자가 되게 유지하시고 발바닥 폼 롤러에다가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10회 정도 매일 꾸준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오소틱 깔창 위에 서서 오다리를 교정하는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년이 되면 나이가 들수록 이 내전근이 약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다리가 되는데 그것을 예방하고 또 치료하기 위해서 함께 개구리 스쿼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모양은 V자로 해주시고요. 자, 손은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자, 내려가고 올라오면서 내전근에다 힘을 주는 운동입니다. 내려가고 올라오면서 내전근에다 힘을 줍니다. 호흡은 들여 마시고 내뱉고, 들여 마시고 내뱉고, 들여 마시고 내뱉고, 이렇게 10회 이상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여 마시고 내뱉고 내전근에다 힘을 주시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훈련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지요. 네, 다시 한번 내전근에다 힘을 주면서 숨은 내쉽니다. 다시 한번 내전근에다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양말 속에다가 오소틱 깔창을 넣고 11자 보행 훈련을 해주고 있습니다. 중간 엄지발가락, 발뒤꿈치 중간 엄지발가락, 발뒤꿈치 중간 엄지발가락, 발뒤꿈치 중간 엄지발가락, 발뒤꿈치 중간 엄지발가락 이렇게 하다 보면은 11자 보행 교정이 되겠지요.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해봅니다. 발뒤꿈치 엄지발가락, 발뒤꿈치 엄지발가락, 발뒤꿈치. 이번에는 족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친구네 집에 놀러로 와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친구 집에 족욕기가 있어서 족욕기를 이용해서 족욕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의 족욕기가 너무 좋은 게 발바닥에 이렇게 지압되는 그런 울퉁불퉁한 거, 오돌토돌 도단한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롤링이 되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발 마사지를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온도도 지금 40도에다가 맞춰놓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게 버블 기능도 <laughs> 있는데 시끄러울 것 같아서 지금 네, 버블이 이렇게 만들어져 나오면서 적외선이 나온다고 합니다. 족욕하며 발이 릴렉스 되니까 지금 보이시나요? 제 왼쪽 발이 원래 발가락 사이가 잘 벌어지지 않는데 물속에서 하니까 이렇게 잘 벌어집니다. 우와, 쫙 벌어졌어요. 발가락 사이를 넓히는 거는 물속에서 이렇게 릴렉스 된 다음에 이렇게 인지 훈련하는 것처럼 발가락 사이사이를 벌려주는 게 좋겠습니다. 발가락이 이렇게 잘 벌어지지 않으면 발가락 사이가 잘 벌어지는 사람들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의학지에 보고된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발가락을 사이사이를 잘 펼쳐주시기를, 발가락 사이를 띄워주는 훈련을, 운동을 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이것 또한 치매 예방 운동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해요.
모든 과정을
잘 따라 하셨나요? 마지막으로 발가락 양말 신는 것도 함께 해봐요. 꼭 실천해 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슈즈가 없어서 이쪽이네요. 발가락 양말에다가 오소틱 깔창을 깔고 이렇게 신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무지외반증 교정에 탁월한 오소틱 깔창을 착용하는 것도 또한 강추드립니다. 저는 발가락 양말과 함께 오소틱 깔창도 계속 집안에서도 제가 깔고 이렇게 깔창을 깔고 생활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무지외반증을 그냥 방치하시면 나중에 척추까지 망가지는 그런 위험한 상황까지 갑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 함께 부단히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반대편도 오소틱 깔창을 양말 속에 넣고 그렇게 생활해 보면 어떨까요? 오소틱 깔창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안내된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발가락 양말도 꼭 착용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건강한 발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애쓰셨습니다. 사랑합니다.